봤어?
아니, 잠깐만, 다 만들고 가고 있어. 내 것도 만들었지. 내 것도 만들었지. 봐봐, 난 내 거 만들었어. 여기 네 거. 어, 네 거 어디 갔어? 미친. 다시 만들어야지.
정지.
올려준지.
타성이 저절로 사람이
모든 의욕 상실.
자기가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엄청 많고, 우리 한국만 해봐도 한 달에 월급 150만 원 미만, 예? 100만 원 정도 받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노란색 어딨어?
생각 외로.
남자들.
예. 특히 서울 경기도권에서 생각 외로 많아.
맥도날드 안에 있는데요.
응.
100만 원 미만은 좀 그렇고, TV 가끔 나오잖아.
이름이 안 보이잖아. 맥도날드 안에도 이름이 없는데.
100만 원 이하는 아니겠다. 150만 원 이하.
근데 150만 원 혼자 벌어서 외벌이해서 애들 둘 낳고 살아.
맥도날드가 어딘지.
근데 그 생활이 그대로 있어.
나도 날아서 형아를 찾아볼게.
그냥 월급 받으면 저축 뭐 알아서
아니, 안녕?
어딨어?
벌고
여기 있잖아.
거기서 밥만 먹고.
그걸로 월세 내고, 다 대부분 월세잖아.
여기 있잖아.
그 사는 사람들이 사월세나 이러면 월세 내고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있다.
밥만 먹고 사는 거야 그냥. 그게 다야.
자, 여기 너의 갑옷이다. 어떤
상상 외로 많아.
그리고 네 거.
근데 처음부터 그런 생활만 해왔어.
레깅스랑 신발.
돈 많이 벌어야 돼.
입어.
욕망도 없어. 이런 게 마음속에 뭐 욕망도 없어. 그냥 사는 거야.
어.
그냥 돈을 벌고 밥 먹고.
야, 좀비 끼지 마.
기술, 특별한 기술도 없고, 뭐 학벌도
넌 creeper를 껴.
아, 우리 사진 찍자.
없고 그런 게 여기 일만 한 거지. 다른 데 가봤자 써지도 않고.
이게 타성이 젖어버리는 거야. 타성이 젖어버려.
찍어줬어.
학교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그냥 무조건 돈을 벌어야겠다고 해갖고 공장 들어갔는데 그냥 거기서 이제 계속 일을 하던가 뭐 그랬겠지.
공장에 있는 애들은 그나마 나아.
그래, 공장 들어가더라.
버그 사라졌지? 우행.
그렇게 있다가 오히려 더 잘 된 케이스도 많이 있는데.
어떻게 했다가.
아니, 어렸을 때부터 일을 해가지고. 그렇게 오랫동안 있다 보면 그렇게 되잖아.
우린 최고의 마법사였다.
그 이제 직장 생활 하면서 이제 어렵게 있다가 그렇게 된 사람들이 있고,
지구를 발사! 우린 지구를 지키지.
마녀 생성!
옛날에 중고건설 사장이 고졸이야.
으악! 으악!
공고도 아니고.
마녀 너 이 녀석!
현장에서 철근 조립하는 사람이
야!
으악!
있어. 그거 했었어.
포션이다!
으악!
본인이 열심히 하고 있는 기회가 오는 거야.
으악!
야!
포션이잖아!
노가다 판에서도.
우리도 포션이 있지?
사망.
하하하.
여기 국제건설 사장?
야!
자기 형은 대학 나왔는데 자기는 자기 밑에 부사장으로 있어. 자기는 나중에 전문대학 나왔잖아, 늦게.
내가 이 도착용 독포션으로 죽일게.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좀비 많아?
거기도 여기 내 인테리어 뭐 하다가 했어. 도배하다, 쉽게 말하면 도배하다가 거기서 운때가 좋아서 잘 맞아서 한 거야.
내 친구까지.
물론 운때도 운도 중요하지만 본인 노력도 중요하지.
여기 왜 이렇게 좀비가 많지? 이 도시는 원래 이렇게 좀비 많다.
안 그러던가? 주위 정황, 운도 중요하고 노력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
어! 마녀 목소리! 헤? 이랬어.
그리고 막 이렇게 돼.
어, 코에 뾰루지 있어. 내가 떼줄게. 아야! 죽여주겠다!
신문 배달소 가보잖아? 신문 배달소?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대부분. 신문 배달,
근데 다 못 배운 애들이 다 그런다니까.
봐봐.
아니, 노가다판에 있는 새끼들도 못 배워도
너 이거 알지? 이렇게 딱 때리면 이거 먹을 때 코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걸.
그냥 그런 사람들은 내가 뭐 못 배웠으니까
몰랐어!
죽였다.
이런 걸 하고 살고 그런 거 다 버리는데
라면을 먹어야지.
죽였는데 나왔어.
거기서 똑같은 사람 똑같이 못 배운 사람들이야.
라면을 먹어야지. 라면, 라면, 라면.
바닥에 꿀을 하고 막 했던 애들 아주 그냥 졸업도 못하고 한 애들도 노가다판 가가지고 처음에 망치 삽질하다가 보니까 이거는 자기는 일은 더 힘든데 망치 하나 차니까 몇만 원 더 주더라 이거요.
어서 먹자.
그래서 뭐 일하는 걸 일하면서 배워.
햄버거 먹기 전에 맥도날드에서.
그렇지?
이런 버거 패티가 썩었잖아.
뭐가 좀 힘들지?
신문, 이게 신문 배달
버거 패티가 썩었어.
라면은 잘 나오는데?
호수로 딱 가서 보면 뭐가 있냐면 신문만 오전에 새벽에 나와. 오후 새벽에 뭐 4시, 3시에 나와.
주인장이 마녀야.
그지는
어이, 주인장 왜 이따구로 주면 안 되지?
그게 아니 근데 걔네들은 일이 아침에 7시 끝나.
이따구로 주면 안 되지.
그건 다른 거 찾아보러 해야지.
근데 이제 뭐 말을 하면 자기 말을 뚝뚝 끊어버리라.
잠깐만.
어.
거기서 3시에 나와갖고 7시까지 할 정도면은 300부, 400부 이상은.
나 나갔는데.